얼굴에 점이 있다는 거, 물론 미관상 나쁜 경우가 일반적이겠지만요. 또 어떤 분은 애교스럽다고 생각하며 스스로 그려넣기도 하죠. 하지만 이 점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곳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는 상학에서 말하는 실패를 만들고 늘 빈곤하게 만들고 인생을 허망하게 만든다는 점인데요. 오늘은 얼굴 부분만 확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요즘 얼굴에 점 하나 빼는 것은 그리 큰일이 아니죠. 성형외과 가시면 길어도 일주일이면 싹 제거되시잖아요. 누군가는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얼굴에 점 하나 뺀다고 해서 원래 있던 운명이 바뀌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참 그런데 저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도로 위에 큰 돌이 하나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서 늘 지나다니는 차들이 이 돌을 비켜가야만 했죠. 정말 너무도 불편한 것은 두말할 필요 없는 사실이겠죠. 그래서 수많은 민원 속에 구청에서 그 돌을 치우고 그 자리에 아스콘으로 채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후에도 과연 차들이 그 자리를 비켜서 가게 되었을까요? 네, 바로 이것입니다. 점이라는 것은 기의 흐름을 막고 옆으로 돌아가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우리 상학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기의 흐름에는 좋은 기의 흐름도 있고 나쁜 기의 흐름도 있을 것입니다. 음과 양이라는 것은 항상 공존하니까 말이에요. 그럼 나쁜 기의 흐름을 막고 옆으로 돌아가게 만든다면 이는 좋은 점이 될 것이고요. 또한 좋은 기의 흐름을 막고 옆으로 돌아가게 만든다면 이는 나쁜 점이 되겠죠. 또한 얕은 뿌리를 가진 흐린 점, 붉은 점, 흰 점은 우리 상학에서는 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점이라는 것은 표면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뿌리까지 있어야 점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검은 점의 경우 그 뿌리가 아주 깊기에 분명 기의 흐름에 영향을 준다라고 우리 상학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서 하늘로부터 받은 천기가 이마에 모여서 내려오는 곳, 또 땅으로부터 받은 지기가 올라오는 곳, 이 두 곳을 연결한 지점에 있는 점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모두 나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또한 눈썹의 기운과 눈의 기운이 흘러 볼로 내려오는 곳에 있는 점은 그 기운을 막는다고 하여서 또한 나쁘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부분적으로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점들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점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빼십시오. 운을 흘러나가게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천운과 지운이 머물지 못하도록 만드는 약점입니다.
먼저 이마 가운데 일 번의 점입니다. 이곳은 천운, 즉 벼락운을 얻도록 만드는 곳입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확 타오르는 운이 생성되는 곳이라는 거예요. 이곳이 맑고 투명하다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일순간 갑자기 번영하거나 벼락부자가 되는 사람이라고 상학에서는 말한다는 거예요. 하여 이곳에 점이 있다면 이것을 막게 되니 갑자기 일어나는 기운이 없어서 계속 죽으라고 노력해도 늘 자신의 노력보다 덜 얻게 되며 이로 인해 실의와 좌절이 생기게 되니 청년기는 그래도 괜찮으나 기력이 쇠해지는 노년기에는 아주 곤궁하고 힘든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점입니다. 빼셔야 되겠죠. 다음으로 미간의 점 이 번입니다. 이곳은 하늘의 기운, 즉 천운이 흘러내려가는 장소입니다. 하여 이곳이 맑다면 무슨 일이든 시작만 하면 성공한다고 하는 곳이에요. 미간에는 일자주름만 있어도 안 된다고 말하죠. 우리 전문 상학자들은 사람을 처음 볼 때 반드시 이 미간부터 봅니다. 이 미간의 서린 기운이 이 사람의 성패를 만든다고 우리 상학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이곳에 장애물이 놓여 천기의 흐름을 막고 있다면 당연 무슨 일이든 늘 실패와 고난이 따르는 것은 당연 지사일터, 당연히 빼야겠죠. 자, 이제 콧등의 삼 번의 점입니다. 이곳은 하늘로부터 받은 재운이 쌓이고 모이는 곳입니다. 하여 이곳이 굴곡이 있다면 재기하기 어려운 큰 실패가 생기는 사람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곳에 점이 있어 이를 부채질한다면 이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현재 아무리 좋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도 이곳에 점이 있다면 반드시 큰 실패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잃게 되고 재기하지를 못한다는 그 말입니다. 이 또한 빼셔야겠죠. 다음 콧망울의 사 번의 점입니다. 이곳은 상극에서 재물복을 말하는 부분입니다. 천운, 즉 하늘의 기운이 미간을 통해 흘러내려가 궁극적으로 모두 모이고 응축되는 장소라는 거예요. 하여 이곳이 좋다면 천복이 있다고 하여 큰 부자가 된다라고 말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점이 있다면 천운이 모이지를 않겠죠. 물론 지운이 좋다면 본인의 노력 여하에 의해 보통의 삶은 살아갈 수도 있으나 성취를 이루기는 불가능하며 순전히 본인의 노력이 아니라면 무엇 하나 만들어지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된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 없는 것입니다. 하여 반드시 빼셔야 되겠죠. 자, 이제 오 번 법령의 점입니다. 좌측 법령과 우측 법령은 남녀에 따라 다르기에 혼동하실 듯 하여 여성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남성은 반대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지운을 가두는 울타리입니다. 이 울타리에 점이 있다는 것은 울타리가 견고하지 못하다는 것이며 지운을 모아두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하여 이 사람은 늘 노력해도 그 성과가 없으며 일확천금의 욕심을 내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도박이나 유흥이나 향락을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겠죠. 다음으로 인중의 점 육 번입니다.
인중은 천운과 지운이 만나는 곳입니다. 이곳에 장애가 있다는 것은 한마디로 어떠한 복도 누릴 수 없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본인의 노력도 없을 것이고 그렇다고 큰 운도 없을 것이니 가난의 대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당연히 빼셔야겠죠. 자, 이제 인중 좌측의 점 A입니다. 이곳은 지운이 모이는 창고이고 밭입니다. 이곳에 운의 흐름을 방해하는 장애가 있다는 것은 한마디로 땅이 척박하다는 것입니다. 하여 이 사람은 절대 노력이 없는 사람이고 당연 성과 역시 없는 사람이라고 상학에서는 말합니다. 빼셔야겠죠. 이제 입꼬리의 아래에 있는 칠 번과 팔 번의 점입니다. 물론 이 역시 남녀 반대라는 거 아셔야 합니다. 이거 역시 혼동하실 듯하여 여성을 기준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남성은 반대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이곳은 땅으로부터 올라오는 지운을 받는 곳입니다. 또한 말년운을 나타내는 곳이기도 하죠. 하여 이곳에 점이 있는 사람은 말년운이 없고 말년이 외롭고 고통받는 삶을 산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눈썹 옆의 점 구 번입니다. 사실 눈썹 안에 점이 있다면 상학에서는 좋다 나쁘다 말하지는 않습니다. 숨겨져 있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비록 눈썹 안에 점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크고 상대가 충분히 알아볼 수 있을 수준이면 이제 알려드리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 눈썹 옆에 점은 인복을 말하는 부분입니다. 당연 인복에 장애가 있으니 인복이 없겠죠. 사람으로 인한 해가 일생 자신을 괴롭힌다고 말하는 점입니다. 빼셔야 되겠죠. 이제 눈 주변의 점 십 번입니다. 이곳은 간혹 애교점이라고 말하던데요. 이는 이성복이 없다는 곳입니다. 즉 남편복이 없거나 아내복이 없는 사람이라고 상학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인의 의지와는 달리 배우자가 자신을 함부로 하거나 배우자의 사랑에 큰 배신을 당하게 되는 그 점이라는 것이죠. 또한 빼셔야 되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 볼 위의 점입니다. 이 볼은 자신의 의지를 말하는 곳입니다. 이곳에 점이 있으며 이 점이 장애물이 되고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의지력이 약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항상 이러한 사람은 참고 견디는 힘이 약하고 시작은 좋으나 밀고 나가는 힘이 약하니 늘 용두사미형의 인간이라고 상학에서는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 빼시는 것이 좋겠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우리 상학에서 말하는 얼굴의 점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그러하듯 이 학문 역시 시대에 따라 변화해야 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과거에는 이 점을 뺀다는 것은 불가능하였죠. 하지만 현대 의술로는 아주 손쉽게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분명 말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곳에 점이 있으시다면 빨리 빼십시오. 그래야 모든 운을 다 얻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간혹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그 어리석은 생각을 하곤 합니다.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실이 훨씬 많은 법인데 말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점에 관한 사실 꼭 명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